오과의 본문 일 다시 사 보자. Artificial intelligence는 인공지능은 carries out 수행합니다. Various tasks 다양한 임무들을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human society 인간의 뭐를 사회를 인간 사회를 in many ways 많은 방식으로 인간 사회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일을 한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is also controversial. 그치? 논란의 여지가 있는 형용사지. 역시 논란의 여지도 있습니다. What some people worry about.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주어가 동사 하는 것 해주네지. 몇몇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은 까지 아이고 까지가 주어. 몇몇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은 is 항상 모든 절은 단수, 단수 동사 is, is that 접속사 이하입니다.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완전한 문장. It 그것이 may exceed 넘어설지도 모른다. Human intelligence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고 그리고 we will no longer be able to control it. 우리는 더 이상 뭐 할 수 없다고. will, can 같이 못 쓰니까요. 우리는 더 이상 뭐 할 수 없다고 그것을 통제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걱정하는 거래. Meanwhile 한편 한편 other people 또 다른 사람들은 claim 주장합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에이아이는 will never be able to 결코 뭐 할 수 없대. overtake 앞지를 수 없대. 넘어설 수 없대. 인간을 앞지를 수 없을 것이라고 뭡니다? claim 주장합니다. That is because 우리가 that's because 나오면 뒤에 원인 쓰이는 거지. That's why 나오면 결과고. 그것은 뭐뭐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여전히 부족하대. Some important abilities 몇몇 중요한 능력들. 뭐와 같은 능력들이야? Like developing goals 전치사니까 뒤에 누구? 동명사. 목표를 발전시키는 것 of its own 그것 스스로의 목표를 발전시키는 것과 같이. 어떤 목표? That하고 설명 나오지. 복수니까 복수동사 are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are independent 별개인 뭐의 별개? Of its inventor's commands. 그치? 그것의 발명가의 명령과는 개별적인 독립적인 그러한 그것 자체의 목적을 개발시키는 것과 같은 그러한 중, 몇몇 중요한 능력들이 부족합니다.
부족하기 때문이다. 오케이. 문장 구조 좀 잘 봐야지. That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앞에 있는 goals 꾸며주는 거죠. Goals of its own이 하나의 덩어리, 그것 자체의 목표를 개발시키는 것과 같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다. Nobody 어느 누구도 can predict 예측할 수 없다가 돼야지. 부정주어니까 전체 부정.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How the future 정확하게 어떻게 의문사 the future 미래 of 에이아이의 미래가 will unfold 동사 의주동이지. 무슨 의문? 간접 의문. 그치? 어떻게 에이아이의 미래가 will unfold 펼쳐질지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it is clear 얘는 가주어. It is clear 그것은 명백합니다. That 이하가 무슨 주어? 진주어 되겠지. That all 뭐야, 에이아이는 is quickly evolving 뭐하고 있는 중이래? 진행형. 진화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우리는 will be using 뭐 하는 중이다? 사용하는 중이다. 그것을 more 더 많이 더 많이 사용하는 중일 것이다. In the future 미래에. 그래서 명백한 것은 지금 현재 지, 뭐야 진화하는 중이고 미래에는 그것을 더 많이 사용할 것이다 라는 것이 명백하됨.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뭐뭐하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any potential problems 어떠한 잠재적인 문제들을 어떤 잠재적 문제든지 피하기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suggest 제시합니다. 뭐라고? That 접속사 이하라고. Legal and ethical standards가 그치? 법적인 그리고 윤리적인 기준들이 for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기준들이 be devised 그치? 고안되어져야 한다고. 여기 누구 생략? Should 생략. 누구 suggest 우리가 주장, 요구, 명령, 제안 동사 나오면 주요 명사 동사 나오면 that절에 주어하고 누구 생략? Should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오케이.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요구하고 뭐뭐 해야 한다고 명령하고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 뻔하게 해야 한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생략해도 알아볼 수 있다 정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주어 뒤에 두고 동사 원형으로 나온다. 여기도 be가 나온 거지. 그래서 포인트. Then legal and ethical standards들이 그치 뭐 돼야 된다고? Should be devised 고안되어져야 한다라고 뭡니다? 제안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we are prepared, 우리가 준비되어진다면, 오케이, 수동태. 인간들과 로봇들은 will have 가질 거다. A better chance, 더 나은 찬스, 기회를, 가능성을 가질 거래. 뭐에? Of coexisting peacefully, 그치? 존재하는 것의 가능성, 평화롭게 존재하는 것에 더 좋은 가능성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치? 평화롭고 어, 이렇게 하겠네. 평화롭고 생산적으로. 어디에서? In the years to come. 그치? 다가올 다가올 미래 해에서, 그러니까 다가올 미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다가올 해들에 있어서 미래에 더 뭐하고 평화적이고 생산적으로 공존하는 것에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질 것입니다. 까지 일 다시 사 마무리하자고.